과락 기준이 있는데요. 이거는 이 과락이라고 하는 것은 일단 우리가 좀 생각을 해야 되겠죠. 그래서 이제 영역별로 과목별로 말해요. 과목별로 40점 미만이면 과락이다. 이 과락이라고 하는 거는 아무리 다른 걸 다 잘 맞아도 한 과목이 이렇게 망해버리면 볼 거 없이 그냥 탈락하는 그런 제도거든요. 그래서 전반적으로 각 과목당 40점 이상은 이제 맞아야 되겠다는 생각을 하시는 게 좋고요. 그다음에 총점 과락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 이거는 뭐 다 40점을 넘기긴 했는데 이걸 보통 이제 그 약간 속어는 저공비행이라고 그러거든요. 저공비행에서 55, 56, 55, 56, 55 이러면 이제 미안하지만 전반적으로는 잘 봤는데 과락은 영역별 과락은 없는데 총점에서 이제 60점 미만이면 과락이 되는 그런 경우도 있을 수 있어요. 그래서 이제 과락 기준도 이렇게 보시면 좋은데 이 과락 기준이라고 하는 거는 정확히 과락이 몇 점이다 라고 하는 것이 확실하진 않을 수도 있습니다. 이게 이제 상황마다 달라질 수도 있거든요. 그러니까 과락의 기준이라고 하는 것이 어떤 평균을 기준으로 할 수도 있고요. 평균보다 몇 점 아래 이렇게 기준으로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이제 총점 과락은 없고 영역별 과락만 있거나 이럴 수도 있긴 한데 그래서 이제 여러분께서 생각하실 것은 아, 과락이라는 게 존재하긴 하는구나. 그래서 어떤 하나의 영역을 포기하고 다른 데서 점수를 올려가지고 거기서 이제 전체적으로 평균을 키워야 되겠다라는 식의 전략은 별로 좋지 않겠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정확히 몇 점 이상이다라는 이 기준의 의미를 두시기보다는 아, 어떤 하나의 영역을 완전히 포기하면 안 된다. 뭐 그렇게 생각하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. 합격권 점수도 마찬가지예요. 여기서 뭐 언어 논리, 수리 논리 85점 이렇게 돼 있는데요. 이거는 뭐 추리 75점, 시각적 60점. 얘도 이 정도 맞으면은 조금 뭐 안정권이다라든가 아니면 이 정도 맞으면 조금 그래도 좀 덜 불안하다라는 정도라고 볼 수 있지. 그래, 나 시각적 사고 60점 넘었어. 오케이, 난 합격이야. 이렇게 함부로 생각하시거나 시각적 사고 60점 안 돼. 그럼 나는 다른 거 아무리 잘 봐도 안 돼. 뭐 이런 생각 이러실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여기 있는 거는 대체로 이렇게 추이만 생각하세요. 언어 논리, 수리 논리는 다른 것에 비해서 보통 많이들 성적들이 좀 높더라. 합격하신 분들을 보면. 그 다음에 시각적 사고는 많이들 어려워하시더라. 이 정도 추이만 보시고 이 정확한 수치를 객관적으로 이렇게 판단하거나 그러실 필요까지는 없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이런 경우도 이제 생각해보면 시각적 사고, 그러면 삼성 들어가려면 시각적 사고 몇 점 맞아야 돼요? 60점 맞으면 되나요? 60점 꼭 맞아야지 되나요? 이거를 하나 더 틀려서 예를 들어서 뭐 한 65점 정도 맞았다고, 아니, 55점 정도 맞았다고 쳐요. 근데 다른 데서 잘 보면 또 되는 거 아니에요. 그죠? 그러니까 과목당 이 점수라고 하는 것은 이 객관적으로 너무 이렇게 여기에 목매거나 그러지 마시고 그냥 이 정도로 다른 분들은 이런 과목을 좀 더 잘하더라. 이런 이제 기준으로 보시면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. 그죠? 그리고 이제 이렇게 밑에 나와 있는 것처럼 계열사별로, 직무별로, 전공별로 다 이게 상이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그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는 계열사별로도 이제 좀 생각을 해보실 필요가 있겠죠. 마찬가지로 인문계 같은 경우에는 약간 합격권이 좀 높고 자연계 같은 경우는 그보다 약간은 낮더라. 이런 이제 약간 그런 객관적인 지표 이 정도로 이제 보시면 좋겠어요.